안녕하세요. 당신의 영어를 쓰는 영어로 바꿔드리는 셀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무죄를 유죄로, 무고한 사람을 가해자로도 만들 수 있는 무서운 영어 실수를 고쳐볼까 합니다. 정말 하루에도 최소 한 번 이상은 쓰는 표현이거든요. 짧은 동영상이지만 이렇게 핵심 포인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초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자, 일단 다음 두 문장을 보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틀릴 수 있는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어, 엄마가 내가 돈을 가져가신 줄 안다 라는 문장. 어, 그런 줄 알고 계시다. Know 라는 동사가 떠오르면서 My mom knows that I took the money 라는 문장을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는 네가 그 컵을 깬 줄 알아. 알아, 알아. He knows that you broke the cup. 이라고 어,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눈치가 빠르신 분, 영어 언어 감각이 좀 있으신 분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동사 know는요, 뒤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올 때 사실의 내용만을 가지고 와요. 즉, know that I took the money 하고 쓰시게 되면 내가 돈을 가져간 게 사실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 엄마는 내가 그 돈을 가져간 것을 알고 계시다. 그는 네가 컵을 깼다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아, 난 그런 적이 없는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표현을 하실 때에는요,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동사 think를 쓰셔야 돼요. My mom thinks that I took the money. He thinks you broke the cup. 하고 쓰셔야 실은 아닌데 라는 개념을 넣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럼 다음 두 문장 보겠습니다. 그는 내가 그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다. 내가 그를 좋아하는 거 사실이에요. 자, 이럴 때 뭐라고 쓰셔야 된다고요? He knows that I like him. 이렇게 쓰시는 거죠. 그런데 저는 안 좋아해요. 혼자 착각하는 거예요. 이럴 때 쓰실 수 있는 게 He thinks that I like him 이 되는 거죠. 근데 나 안 좋아해. 아, 그럼 think 뒤에는 사실은 아닌데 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구나 라고 지금 생각하신 분들 잠깐만 hold that thought 하시고요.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볼게요. 그는 내가 예쁜 줄 알아 라고 해서 He knows that I'm pretty 이렇게 써버리게 되면 내가 예쁜 건 사실이잖아요. 어머, 어, 재수없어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예쁜 걸 걔가 알고 있네 이런 게 아니라 아, 그럼 이럴 때 he thinks that I'm pretty라고 해야 되는구나. 잠깐만, 그러면 사실은 그게 아니니까 난 안 예쁘잖아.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 동사 think는요, 사실은 그게 아니잖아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의견과 생각을 표현하기도 해요. 아, 그럼 이 두 개 어떻게 구분하나? 뭐지? 다시 정리를 해보면요. think는요, 사실은 그게 아니야 라는 것도 표현하고 상대방의 생각과 의견을 전달할 때에도 쓸 수가 있어요. 말이라는 건 문맥과 상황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절로 어떤 뜻으로 얘기하는지 문맥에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즉, He thinks that Lisa is smart 라는 문장을 하나만 놓고 보면 그럼 그는 리사가 똑똑하다고 생각해인지 아, 리사 걔 되게 멍청한데 걔는 되게 똑똑한 줄 알고 있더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건지는 문맥에서 결정이 된다라는 거죠. So he thinks that Lisa is smart, but she's not. But that's not true. 뭐 뭔가 이런 것들이 문맥 안에서 따라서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판단이 될 거예요. 보통 아, 그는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He thinks that you are nice. He thinks that you are a nice person 하고 쓰실 수 있고 He thinks that I can do it. 정말 저를 믿어주고 있어요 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 있고 아, 근데 저는 그거 잘 못하거든요. But he thinks that I can do it. 하지만 그는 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알아요. 이렇게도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확실히 사실은 아니야 라고만 해석이 되는 경우가 바로 요건데요. 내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나의 생각이나 나의 감정은 나만이 아는 거잖아요. 즉, he thinks that I like him. 내가 그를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는 내가 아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는 사실은 아니거든 이라는 뜻으로만 해석이 되죠. 비슷한 게 뭐 my parents think that I'm happy. 우리 부모님은 내가 행복한 줄 아셔. 이런 얘기 할 때에는 근데 나 안 행복해 라는 게 들어가게 되겠죠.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는 내가 제일 잘 아는 거고요. 정말 행복하면 I'm happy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니까요. 자, 첫 번째, know라는 동사는 뒤에 늘 사실, 진실의 정보만이 나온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 그렇게 알고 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할 때에는 동사 know 대신에 think로 바꿔 쓰시면 되는 거고요. 세 번째, 하지만 think는 사실은 그게 아니야 뿐만 아니라 어, 주어의 단순 의견과 생각을 표현할 때도 쓰기 때문에 이런 경우 문맥에 맞게 알아서 해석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알아서 해석하는 게 어렵지 않을 거다라는 안심의 말씀도 같이 드리고 싶네요. 이번 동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저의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